하잖아 그냥.
나이스.
아, 내 앞에서 위도를 한다.
왜 안 돼?
준호.
왜 안 돼?
가, 본다. 나 진짜로. 나 냉정히 위도는 냉정해 진짜로.
준호 상시 치명타 들어온 거죠?
무슨 치명타?
뭐, 뭔 치명타요?
상시 치명타.
아, 들어왔음, 들어왔음.
누구 누구?
준호, 준호.
아, 아, 아 들어왔죠 들어왔죠. 그럼 아나 주, 준호 할까?
별로 안 좋아.
어, 안, 안 해도 돼요. 키리코 해도 돼요.
별로 안 좋은 조합인 것 같아.
키리코 해도 돼요.
그럼 뭐 뭐 해줄까?
키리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사실 키리 아까 해가지고 하기 싫은데. 일단 오케이.
그래?
후양 해도 되고.
우양해? 그러면 우양해, 우양.
뭐야? 아니야, 나 키리 할래.
아, 뭐 어쩌라고! <laughs> 아, 진짜.
어 뭐지? 안 되겠다.
아니, 이 답정너 뭐지? 진짜 미치겠네?
나 이거나 보이소. 짜잔. 따라란 따란.
<laughs> 아니, 걍 얄미워, 이거.
왼쪽 왼쪽.
왜 이렇게 얄밉냐, 이거?
야 이거 오백 코인 주고 산 거임. 존나 비싼 거임 이거. 좌회전 좌회전.
나 그 마우가가 진짜 열받더라. 마우가 생긴 거.
근데 웃긴 뭔지 알아? 이러고 바로 쏴지 이렇게.
아, 싸죠? 뭐라고?
바로 쏴지. 그러니까 예.
야, 이층 아나 있다잉.
후딜이 없음.
아나 한조.
아이고 다리는 안 풀리지.
시그마. 여기.
자 그만 맞대고.
일단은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일 주고 있어요.
오케이. 자리야 그, 그거 안 보여. 나 벤네타랑 같이 간다.
네.
야, 거기 이 층 정면 조심.
여기 한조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반 하나 반.
한조 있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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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나 하나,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시그마 시그마. 컷. 나이스.
어이! 아니 뭐야? 아니
거기 혼잔데 잡을 수 있죠?
모자 못 못.
어, 왜 이렇게 많음, 여기? 많아, 많아, 애들 많아.
아니 씨.
가면 죽어. 아, 한조가 필이야.
아, 나 여사님 한줄 너무 무서운데?
애쉬 있어요?
그럼 밀려도 돼요?
어, 뭐야, 여기 윈스턴. 올라왔어, 윈스턴 올라왔어. 아나 봐.
힐 한 번만 조진해. 나 힐 한 번만. 그 이 층 밀어줄게. 하나 밀고.
윈스턴 shift 빠지고.
하나 한 대. 윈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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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원. 고공이 천천히 해봐. 방벽 깨고 방벽 먼저 깨야 돼. 오케이.
주방 돼요. 주방 콜 하세요. 들어갈 거면.
아이고, 아, 안 보였어.
아이고야, 쏘리. <laughs> 말을 안 했어.
오, 한조 매서운데? 음파, 음파, 여기. 여기 음파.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빠져, 자리야, 빠져요, 자리야.
그죠?
빠져야 돼. 더 빠져, 그냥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화물 뒤에서 해봐. 화물 뒤에서 해봐. 버, 버티고만 있어 봐봐. 금방 갈게. 오케이, 밀자, 밀자. 밀어도 돼.
한조.
자리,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나, 나 옆에 한 줄 밀어도 될 거예요. 하고 있어 봐봐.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맞냐?
여기 아나, 아나 고립인데? 아나 고립.
못 잘라고, 하나 잘랐고.
한조가, 한조가 골로 뛰었다잉?
아, 힐 한 번만. 오케이.
한조 잡을 수 있나? 주방 줄게요.
못 잡아요?
화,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봐.
윈스
윈선 뒤, 윈선 뒤, 윈선 뒤, 윈선 뒤.
어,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봐. 자리 앞에 막아요.
뭐 쭉 밀지 뭐.
그냥 앞에 막아요. 아, 어디가, 어디가? 자리 어디가? 아니,
왜, 왜, 왜요?
그, 그거 어디까지 가?
잡았, 잡았는데.
앞에 왔잖아. 민스 잡아줘야지.
그래서
화물 밀면서. 오케이.
네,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수면 없고.
아씨, 나오지 말걸, 그게. 나 픽업 서비스 좀요. 벤데타님.
아, <laughs> 진짜.
<laughs>
우리 화물 아무도 안 미는데.
천천히.
아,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누가 누군지 몰라도.
저 위도우님 화물 좀 밀어주세요.
<laughs>
네. 그 밀면서 싸우면 되잖아.
자, 안 밀어요.
밀면서 싸우면 되잖아, 밀면서.
나 궁 있는데.
윈서 머리.
그 벤데타 밖에서 해봐. 방, 방벽 밖에서 해야 돼. 방 밖에서.
어디다 박았어? 어디다 박았어?
아, 이거 자탄 좀 같이 쓰지.
아, 나 어디까지 가는데? 아, 나 진짜.
아니, 궁을 같이 좀 쓰지.
아!
말을 하고 쓰든가.
윈서 궁 빠짐. <laughs> 그림을.
콜해요, 콜, 콜.
그래야니 빈티로 빠지셨는데?
말을, 말을 해, 말을. 같이 해, 같이. 앞에 없어요, 지금.
아, 상대, 상대 윈서 궁 없다?
어, 잘했지.
상대 윈서 궁 없어?
주방, 주방 있어요?
윈스 궁 뺐어.
없어.
아, 궁 없어, 궁 없어.
칠 초, 칠 초, 칠 초 없어요.
오케이.
여기 앉아.
방벽 안에 힐 안 되고. 방벽 깨줘야 돼.
삼 초, 이 초, 일 초. 히 돼요.
갈게요.
하나 짤?
이거 윈스 못 잡나?
여기 윈서 인데, 여기?
윈스 궁 없는 건데, 이거?
뭐야?
나이스. 밀자. 맥 잡아, 맥 잡아봐.
주방 줬는데?
앞에 맥 잡아봐.
맥, 맥, 맥 여기 있다, 맥 여기 있다. 삼 초, 이 초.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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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키리 안 돼. 키리야 머리 안 돼. 키리 머리 안 돼. 아, 미안.
아, 필!
아, 주방 줄걸.
아, 나 못 봤다.
아, 쏘리.
화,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봐. 자리는 앞으로 나가고. 자리는 앞으로 나가고. 거기 음파 꽂혔다. 위도우 쪽, 우리.
아나 반피.
아니, 윈스턴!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어, 천천히 해도 되나?
아, 아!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 진짜 살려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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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민스 필인데 까비.
힐 잘랐고.
앉아봐, 앉아봐.
나이스.
나이스.
빡빡하다. 예. 아 근데 숨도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니, 미치겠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솔직히 그때 케어 지렸잖아 그때.
나노스턴. 아, 그니까. 아, 나 궤도, 궤도에 둘, 내가 케어 두 개 다 받은 거 같은데?
준호도 케어해줬고. 나도 방울 다 방울 줬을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맞아, 맞아. 다 받았어. 케어 내가 다 받았어.
궁만 좀 같이 쓰면 좋을 듯. 얘기하고 콜하고.
날씨를 해도 되나?
이거 벤데타 처음 해봐서 궁을 바로 찍어버렸어. <laughs> 날라가서.
벤데타 궁이 뭐지?
아 삼 단계 짝짝 당겨보세요.
아, 이 그, 날라가지고 팡 까는 그건가?
응. 어, 바로 좌클릭 눌러서 찍어버렸어, 바로.
그걸 나 보니까는 그 벤데타 그냥 그 윈스 방벽만 조심하면은 죽을 일 잘 없을 듯.
아니, 근데 벤데타가 넉, 넉백이 있어, shift가.
아,
그 방벽 아니면은 근데 힘들어.
아, 그 아까 피업 찍어서 그냥 안에 있었어.
그거 감안해도 근데 쟤네가 질러주니까.
그 원래 피업 찍는 거 아니야? 나 뭔지 몰라서 안 맞았어.
아, 무조건 피업 찍어주긴 하는데 방벽만 우리가 좀
뭔지 몰라서.
맵에선 피업 찍고 짧은 맵에서 벤데타가 들어가기 좋으면 그 공속 찍어도 돼요.
빨리 깨주면 될 듯.
음.
음.
위도 있다, 위도. 누구야, 위도.
위도
그 머리 내밀지 마. 머리 내밀지 마.
내가 알길 수도 있잖아.
못 이김.
위도는 애쉬가 잡아주겠죠?
저 멀리 타서 못 이기지.
에? 에.
애쉬가 잡아주겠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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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드림. 제가 따드림 제가.
아, 내가, 내가, 내가 맞출게.
설치다 맞 맞지다 마세요.
아! <laughs> 키리코.
아니 이제 아니 애쉬 들고 그 내가 좀 한 대 맞나 그러다가.
우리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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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한조. 오리사?
나 여기 한번 볼게. 여기 한번 볼게. 아 씨발 걸렸다. 아니
온다며.
방에서 할게요 저는.
아 핑 찍혔네.
아, 뭐야, 키로디야. 아, 나 힐 안 되지.
핑 찍혔네. 아 쏘리 쏘리.
준호라 방은 못 들어가요?
예, 저희 지금 준호 원일이라 조금만 천천히 해봐. 조금만 천천히 해봐. 좀만 뒤로 오면 돼.
한조반?
조금만 뒤로 오면 돼. 조금만. 아 나 왔어. 나 이 층 올라가 줄게.
갈까요?
키리, 키리, 거기?
이 층 올라가 줄게. 나 벤데타 쪽 가는 중. 고콘 가도 돼. 나 왔어.
지금 키리? 방으로 먹어.
아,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계속 밀어.
아 뒤에 뒤에
어딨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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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솔저. 되나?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깔깔 깔
그래, 아우, 뭐야.
아, 나 여기 방 안에.
하나 방 안에 있어. 안에 방 안에. 호텔 방.
하나 안 돼,
호텔, 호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빠졌
하나 피해.
하나 안 돼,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호텔에, 호텔에.
나이스.
<laughs> 야, 이 새끼야.
맥 나오는데?
<laughs> 씨, 극혐 대전 미쳤네.
깼는데?
피 딸피.
아니 뭐야, 왜 죽어 저거.
솔저 딸피인데. 까비.
아, 라바트라인데? 잠깐만. 거기 솔저 올라온다? 키리야? 아, 맥클인가? 뭐, 뭐 올라오, 딜러.
밑에 내 밑에 솔져, 내 밑에 솔져, 내 밑에 솔져. 그 오른쪽에 힐 줘야 돼. 애쉬, 애쉬 힐 줘야 돼. 애쉬, 애쉬 힐 줘야 돼. 올라간다.
안와 안와.
아이고야.
공 있긴 한데.
도망가야 돼. 아, 라마필. 아깝네.
천천히 해줄 수 있나?
잠만요.
하나부터 잡을래? 하나부터 잡을래? 하나부터. 아니 못 잡아 그거? 어?
키리 잡았어, 키리.
아니 아나 아나.
하나 뒤에 있다.
아 아나 보는 게 아니었구나.
캐서디 돈 거 같은데?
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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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
캐서디 돌았어요.
하나 잡았어요.
캐서디 돌았어요.
피피 피피 피피
캐서디 돌았어.
피피
계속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방안.
스토커 튕겼잖아.
왔어,
여기 어디야?
좀만 뒤로 와봐.
왔어, 왔어.
여기야.
어 좀만 뒤로 와봐. 천천히 해봐. 한 칸 더 줘도 되니까.
이거 저 궁 있어서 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나 바보인데, 나 바보인데.
맥크리 왼쪽에 있어, 맥크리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이 층 올라가줄게.
맥크리 왼쪽 일 층에 있어요.
내가 이 층 올라가줄게.
일 층.
내가 이 층 올라가줄게.
정화 빠지고.
어 근데 그거 혼자 가면? 우리 밥 있나?
<laughs> 어때 어때 그거는 어때?
밥 써봐요. 밥 써봐.
나이스, 나이스.
밥 써봐.
<laughs> 가 가 가. 그거는 안 죽어.
밥 해야 돼?
그거는 안 죽어.
밥 안, 안 써도 되지 않아?
잡았구나 잡았구나.
그거 안 죽어. 그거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이미, 이미 썼어. 라마나, 라마나 잡아.
그 힐 밴 못 살려줘. 힐 밴은 못 살려줘.
빠, 빠져, 빠져, 빠져. <laughs>
라마나 잡아, 라마나 잡아.
끌어!
아마 피해.
까비.
그냥 들어가 볼래요 이거?
궤도 바꿔 와. 궤도 바꿔 와. 천천히 가. 오케이.
궤도가 개느린데? <laughs>
얘도 개느리네.
손보 없어, 손보 없어. 힐이 좀 앞에.
맥크리 왼쪽에 있음?
어 우리 탱커 죽겠다.
아 너무 무리하는데?
딸핀데? 나이스.
나, 나 너무 많이 맞아. 나 너무 많이 맞는 중. <laughs>
어 좋았다.
조금 밀어봐. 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왜 빠져? 해도 돼.
안녕.
생각 어딨어? 여기 있다.
성야, 여기 밑에.
에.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에?
안 보이지롱.
맞아, 맞아.
에?
이거 잡아요. 탱커 잡아 탱커 잡아.
키리 피해, 키리 피해, 키리 피해, 키리 피해.
솔 졸랐어.
키리 피해, 키리부터 봐, 키리부터 봐.
나이스.
나이스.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잡겠지?
자, 우리.
오케이. 앞에서 할게요. 올라왔다.
<coughs> 비비겠다.
비볐다. 볼 딸피야.
한번 거점부터 봐야 돼, 거점부터 봐야 돼. 공이 없어. 와, 우리.
아!
나이스.
뭐야.
아, 잡는 건데! 하, 진짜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오.
보고 배워라, 프로야.
<laughs>
와우, 헤드 세 방.
오.
나 여기서 중요사에